넌 진짜 이기적이야. 필요할 때는 아무렇지도 않게 떠나더니 이제 와서 돌아온다고? 수진아, 난 그땐 어쩔 수 없었어. 어쩔 수 없었다고. 웃기네. 그럼 난 어떻게 해야 했는데? 버려진 난 뭘 어쩌라고. 미안해, 정말 미안해. 하지만 나도 힘들었어. 닥쳐. 너만 힘들었어? 내 선택 때문에 난 죽을 만큼 아팠어. 근데 이제 와서 내가 힘들었다고? 그래서 이제라도 돌아왔잖아. 웃기지 마. 돌아와 달라고 한 적 없어.
한 번만 한 번만 기회를 주면 안 될까?
파리는 언제 와도 낭만적인 도시지만 그날은 유난히 공기가 차가웠다. 10월 중순, 거리는 붉고 노란 단풍잎들로 물들어 있었고 코트깃을 세운 사람들이 빠르게 지나쳤다. 늦은 오후, 나는 익숙한 골목을 따라 걷고 있었다. 내가 가장 좋아하는 거리 중 하나였다. 이곳의 작은 카페들은 언제나 조용하면서도 따뜻한 분위기를 풍겼다. 나는 무심코 카페의 문을 밀고 들어갔다. 원래 오려고 했던 곳도 아니었는데 그냥 발길이 이끌렸다. 그런데 거기서 그녀를 봤다. 예상치 못한 마주침. 처음엔 믿기지 않았다. 여기서 그녀를 다시 보게 될 거라고는 전혀 생각해 본 적 없었으니까. 그녀는 창가 자리에서 혼자 앉아 있었다. 작은 커피잔을 두 손으로 감싸 쥔 채 창밖을 바라보고 있었다. 익숙한 실루엣, 우아한 분위기, 그리고 여전히 깊이를 알 수 없는 눈빛. 우리는 2년 동안 아무 연락도 없었다. 그렇게 끝이라고 생각했던 관계였다. 나는 순간적으로 뒤돌아 나갈까 고민했다. 하지만 이미 늦었다. 마치 기척을 느낀 듯 그녀가 천천히 고개를 돌렸다. 우리의 시선이 마주쳤다. 그녀는 나를 보며 살짝 눈을 떴다. 놀라움과 반가움, 그리고 어딘가 모르게 미안함이 섞인 눈빛이었다. 나는 멈춰서서 아무 말도 하지 못했다. 오랜만이야. 그녀가 먼저 입을 열었다. 목소리는 여전했다. 낮고 부드럽지만 가슴 깊이 울리는 그 특유의 톤. 나는 가만히 그녀를 바라보다가 천천히 걸어가 그녀 맞은편 자리에 앉았다. 내가 무슨 말을 해야 할까? 화부터 내야 할까? 아니면 모르는 척 가볍게 인사라도 해야 할까? 그러나 입을 열기 전에 그녀가 먼저 물었다.
잘 지냈어?
나는 핏이 굳었다. 이 질문이 너무나도 어이없어서 잘 지냈을 거라고 생각해? 그녀는 아무 말 없이 커피잔을 바라봤다. 잔 위로 희미한 김이 올라가고 있었지만 우리는 그 속에서 무엇도 찾을 수 없었다. 시간이 흘렀다고 모든 게 변하는 건 아니다. 카페 안은 여전히 잔잔한 음악이 흐르고 파리의 오후는 창문 너머로 아름답게 빛나고 있었다. 하지만 내 마음속은 복잡하기만 했다. 2년이란 시간이 흘렀는데 왜 이렇게 아무것도 변하지 않은 것처럼 느껴질까?
왜 다시 만난 순간 예전 감정들이 그대로 되살아나는 걸까? 나는 아직도 이 만남이 우연인지 운명인지 알 수 없었다. 비가 올 듯 말 듯 흐린 하늘 아래 카페 안에는 잔잔한 재즈 음악이 흐르고 있었다. 창가에 앉아있던 나는 두 손으로 따뜻한 머그잔을 감싸 쥔 채 앞에 앉은 사람을 바라보고 있었다. 오랜만에 보는 얼굴, 하지만 너무나 익숙한 분위기, 정확히 2년 만이었다. 그때와 같은 가을이지만 기분은 너무 달랐다. 우린 같은 공간에 있었지만 거리감은 훨씬 더 멀어져 있었다. 서로 한참 동안 말을 잇지 못했다. 카페 안에는 조용한 음악과 낮게 속삭이는 대화들만 흘러나왔다. 그런 침묵 속에서 결국 먼저 말을 꺼낸 건 그녀였다.
너 전시회 잘 봤어.
순간 손끝이 움찔했다. 예상 못한 말이었다. 나는 조용히 그녀를 바라봤다. 그녀는 여전히 차분한 표정이었지만 나를 피하지 않고 정면으로 바라보고 있었다.
그 그림 너한테 남긴 마지막 메시지였는데, 근데 내가 그걸 전시할 줄은 몰랐어.
나는 천천히 숨을 내쉬며 커피잔을 내려놓았다. 메시지? 웃기네. 그녀의 표정이 흔들렸다. 하지만 나는 멈추지 않았다. 그걸 마지막 메시지라고 생각했으면 그렇게 사라지지는 말았어야지. 그녀는 고개를 숙였다. 아무 말 없이 가만히 나는 그 모습을 보며 쓴웃음을 지었다.
할 말 없어. 미안해.
그 한마디. 너무나 짧고 간단한 단어, 그 말 한마디로 모든 게 해결될 거라고 생각한 걸까? 나는 고개를 저으며 다시 커피잔을 집어들었다. 그 말이 나한테 위로가 될 거라고 생각해? 그럼 왜 이제 와서 다시 나타난 거야? 그녀는 조용히 한숨을 내쉬더니 창밖을 바라봤다. 가을비가 내리기 시작했다. 창문을 타고 흐르는 빗방울을 보며 그녀가 다시 입을 열었다.
너 아직도 나 원망해.
나는 피식 웃었다. 원망? 그 단어로 설명할 수 있는 감정이었으면 좋았겠다. 그녀는 다시 나를 바라봤다. 그리고 아주 작은 목소리로 말했다.
그래도 넌 계속 그림을 그리고 있더라.
나는 순간적으로 무언가 치밀어 오르는 걸 느꼈다. 그게 너 덕분이라고 말해주길 바란 거야? 그녀는 대답하지 않았다. 나는 그 침묵이 더욱 화가 났다.
내가 떠난 이유도 모르겠고, 내가 지금 내 앞에 앉아있는 이유도 모르겠어. 그러니까 적어도 솔직하게 말해. 왜 왔어?
그녀는 깊게 숨을 들이마셨다. 그리고 아주 천천히 조용한 목소리로 말했다.
보고 싶었어.
그 순간 나는 아무 말도 할 수 없었다. 과거는 끝났다고 생각했는데 현실은 그렇지 않았다. 과연 이 만남은 정말 우연이었을까? 아니면 끝나지 않은 이야기의 연장선일까? 그런데 그녀가 내뱉은 한마디는 내가 생각지도 못한 것이었다.
나 이혼했어.
순간 귀를 의심했다. 아니, 잘못 들은 거 아닐까? 이혼? 그러면 뭐라고?
이혼했다고.
목소리는 차분했지만 손끝이 미세하게 떨리고 있었다. 나는 황당한 마음에 커피잔을 내려놓았다. 그 결혼 행복하다며? 그녀는 대답하지 않았다. 나는 헛웃음을 내뱉으며 팔짱을 꼈다. 그래서 지금 나보고 어쩌라고. 그녀는 한숨을 쉬었다.
그리고는 조용히, 아주 조용히 말했다.
그 결혼, 원래부터 내 선택이 아니었어.
나는 어이없다는 듯 웃었다. 아니었어. 그럼 그때 왜 했는데?
너, 그때 나한테 뭐라고 했는지 기억 안 나?
그녀는 고개를 숙였다. 나는 비웃듯이 말을 이어갔다. 내가 붙잡았을 때 내가 뭐라고 했지? 사랑한다고? 그 사람 없으면 안 된다고. 근데 지금 와서 그게 다 아니라고. 그녀는 여전히 침묵하고 있었다. 마치 무슨 말을 해야 할지 모르겠다는 듯. 아니, 어쩌면 할 말이 없어서일 수도. 그냥 솔직하게 말해. 그땐 나보다 그 사람이 더 나아 보였던 거잖아. 아니야. 처음으로 그녀의 목소리가 격앙되었다. 하지만 나는 눈도 깜짝하지 않고 계속 몰아붙였다. 아니면 뭐, 집안 문제였어. 아니면 내가 원래 그렇게 쉽게 변하는 사람이었던 거야?
그만해.
왜? 아픈 데 찔렸어. 그녀는 한숨을 내쉬며 눈을 감았다가 다시 떴다. 그리고 나를 똑바로 바라봤다.
그 결혼, 원래부터 내 뜻이 아니었어. 가족이 원했던 거였고, 난 선택지가 없었어.
나는 코웃음을 쳤다. 선택지가 없었다고? 나한테는 선택지가 있었을까?
나는 뭔데, 너한테, 넌 내가 아프든 말든 그냥 너 할 거 하면 됐어.
그녀는 아무 말도 하지 못했다. 나는 자리에서 일어나려고 했다. 더 이상 여기 앉아있을 이유가 없었다. 그런데 그녀가 조용히 말했다.
너 아직도 나 원망해.
나는 그녀를 바라봤다. 단순한 원망이면 차라리 나았을 거다. 원망? 그 단어로 설명할 수 있는 감정이었으면 좋았겠다. 그녀는 아무 말 없이 나를 바라보았다. 그리고 아주 조용히 낮은 목소리로 말했다.
그래도 넌 계속 그림을 그리고 있더라.
그 말에 순간적으로 화가 치밀어 올랐다. 그게 너 덕분이라고 말해주길 바란 거야?
그게 아니라,
그럼 뭐, 그녀는 깊은 숨을 내쉬었다.
그냥 내가 계속 그 길을 가고 있다는 게 다행이라고 생각했어.
나는 씁쓸하게 웃었다. 넌 아직도 날 모르는구나. 그녀는 내 표정을 읽으려 했지만 나는 더 이상 무슨 감정을 보여줘야 할지조차 모르겠었다. 솔직히 말해. 너 지금 뭐 왔어? 그녀는 잠시 망설였다. 그리고 아주 천천히 입을 열었다.
보고 싶었어.
그 한마디에 나는 모든 걸 잃었다. 이제 와서 그 말이 무슨 의미가 있을까? 그런데도 심장이 이상하게 뛰기 시작했다. 그녀는 여전히 나를 바라보고 있었다. 이건 끝난 이야기였을까? 아니면 다시 시작될 이야기일까? 카페를 나온 우리는 별다른 말 없이 한강을 따라 걷고 있었다. 여전히 어색한 침묵이 맴돌았지만 아까처럼 숨 막히진 않았다. 한강 다리를 지나는 차들의 불빛이 물 위에서 일렁이고 멀리서 자전거를 타는 사람들의 모습이 보였다. 나는 주머니에 손을 넣은 채 조용히 입을 열었다. 나, 너 잊으려고 진짜 열심히 했어. 그녀는 발걸음을 멈추고 나를 바라봤다.
알아.
나는 헛웃음을 지었다. 알아. 내가 뭘 알아? 그녀는 아무 대답도 하지 않았다. 나는 고개를 저으며 다시 걸었다. 넌 그냥 떠나면 끝이었겠지만 나는 남아서 모든 걸 감당해야 했어.
미안해.
그 말 좀 그만해.
너는 떠나고 나는 그 자리에 남아서 버텼어. 근데 지금 와서 다시 나타나서 날 흔들어 놓으면 어쩌라고. 그녀는 조용히 내 옆을 따라 걸으며 입술을 꼭 다물었다. 나는 한숨을 내쉬며 그녀를 바라봤다. 넌 진짜 이기적이야. 떠나야 할 땐 주저없이 떠나고 돌아오고 싶을 땐 아무렇지도 않게 돌아오고. 그녀는 고개를 숙였다.
맞아. 나 이기적이야.
나는 순간 말을 잇지 못했다. 반박할 줄 알았는데 너무도 순순히 인정하는 모습이 당황스러웠다.
하지만 더 이상은 거짓말하고 싶지 않아.
거짓말.
그때 너한테 한 말들 다 진심이었어. 근데 그 진심보다 더 강한 현실이 있었던 거야.
나는 깊게 숨을 들이마셨다. 감정이 뒤엉켜 도저히 정리가 되지 않았다. 그래서 이제 와서 원하는 게 뭐야? 그녀는 잠시 망설였다가 천천 나를 바라봤다.
내가 날 용서하길 바라는 것도 아니고 우리가 다시 예전으로 돌아가길 바라는 것도 아니야. 그냥.
그녀가 한 걸음 다가왔다. 그냥 다시 시작할 기회를 줄 수 있어? 나는 한동안 그녀를 바라봤다. 차가운 강바람이 불어왔지만 심장은 이상하게 뜨거웠다. 지금 내가 내려야 할 선택이 무엇일까? 다시 한번 상처받을 걸 알면서도 그녀를 받아들일 수 있을까? 아니면 이제 정말 끝내야 할까? 정말 다시 시작하기엔 너무 늦었을까? 우리는 한참을 걸었다. 차가운 강바람이 옷 속으로 파고들었지만 그보다 더 차가운 건 마음이었다. 이 대화가 어디로 흘러갈지 알 수 없었다. 아니, 어쩌면 알고 있었을지도 모른다. 나는 한참 동안 침묵하다가 조용히 입을 열었다. 넌 이번엔 나 안 버릴 수 있어? 그녀는 내 말을 듣고 바로 대답하지 않았다. 그냥 조용히 나를 바라봤다. 마치 어떤 말이 맞을지 고민하는 듯했다. 솔직히 말해봐. 넌 또 떠날 거야? 아니면 이번엔 남아있을 거야? 그녀는 눈을 피하지 않았다. 대신 깊게 숨을 들이마셨다.
모르겠어.
나는 피식 웃었다. 그리고 작게 고개를 저었다. 그 대답 참 너답다.
괜히 확신하는 척하고 싶지 않아. 확신할 수 없으니까.
그럼 넌 지금 나한테 뭘 원하는 거야? 그녀는 한 발자국 앞으로 다가왔다. 그리고 아주 조용한 목소리로 말했다.
한 번만 기회를 줄 수 있어.
나는 아무 말도 하지 못했다. 손을 주머니에 넣고 강을 바라봤다. 물살이 잔잔하게 일렁이고 있었다. 넌 지금 너무 쉽게 말하는 거야.
쉽지 않아.
넌 그렇게 생각할지 몰라도 나는 지금 너무 어려워.
알아.
아니, 넌 몰라. 그녀는 내 표정을 읽으려 했지만 나는 시선을 피했다. 너는 내 감정만 생각하잖아. 내가 미안해서, 내가 후회돼서, 그래서 다시 시작하고 싶은 거잖아.
근데 나는 너한테 받은 상처를 어떻게 해야 되는데?
그녀는 내 손을 조심스럽게 잡았다. 따뜻했다. 하지만 그 온기가 너무 낯설었다. 미안해. 나는 한숨을 쉬었다. 그 말, 이제 안 먹혀.
미안하다고 말하는 게 의미 없다는 거 알아. 근데 그럼 내가 뭘 해야 해?
나는 그녀의 손을 뿌리쳤다. 그리고 그녀를 똑바로 바라봤다.
시간 돌릴 수 있어? 그녀는 입술을 깨물었다.
아니.
그럼 그냥 돌아가. 그녀는 한 걸음 물러섰다. 눈빛이 흔들렸다. 나는 고개를 돌려 다시 강을 바라봤다.
너도 알잖아. 어떤 관계는 한 번 틀어지면 다시 돌이킬 수 없는 거.
그녀는 한참을 아무 말 없이 서 있었다. 그리고 조용히 물었다.
그래도 혹시라도 아주 조금이라도 내가 내 손을 다시 잡고 싶은 순간이 오면 그땐 말해줘.
나는 끝까지 그녀를 바라보지 않았다. 강 위로 불빛이 출렁이고 차가운 겨울 바람이 불어왔다. 지금 당장은 아닐 거야. 하지만 정말로 영원히 아닐까? 나는 아직 그 대답을 알지 못했다. 올겨울은 유난히 길고 추웠다. 찬 바람이 불어올 때마다 목도리를 다시 감아야 했다. 우리는 다리 위에 나란히 서 있었다. 서울의 야경은 변함없이 아름다웠지만 마음은 그만큼 복잡했다. 나는 그녀를 바라봤다. 오랜만에 마주한 얼굴, 너무도 익숙한데 너무도 멀어 보였다. 한참 동안 아무 말 없이 서 있다가 나는 조용히 입을 열었다. 너, 내가 왜 그 그림을 전시회 한가운데 걸어놨는지 알아? 그녀는 조용히 나를 바라보았다. 대답하지 않고 기다렸다.
그게 나한테 남은 너의 전부였으니까. 그거라도 없으면 우리가 존재했던 증거조차 없어질 것 같았어.
그녀는 고개를 숙였다. 손끝이 미세하게 떨리는 게 보였다. 나는 깊게 숨을 들이마셨다.
만약 내가 진짜 다시 시작하고 싶다면.
나는 주머니에서 작은 열쇠를 꺼내 그녀의 손바닥 위에 올려놓았다. 내 작업실 열쇠야. 내가 할 수 있는 게 있다면 내일 그 그림을 완성해봐. 그녀는 나를 바라봤다.
그게 무슨 뜻이야?
나는 아주 조용히 하지만 확실하게 말했다. 말로 하는 사과는 더 이상 의미 없어. 내가 정말 달라졌다면 이제는 행동으로 보여줘. 그녀는 내 손안의 열쇠를 가만히 바라보다가 조심스럽게 손가락을 오므려 그것을 쥐었다. 나는 마지막으로 그녀를 바라보고 조용히 돌아섰다. 이번에도 그녀가 떠날까? 아니면 이번엔 진짜 남을까? 내일이면 알게 되겠지. 거리는 연말 분위기로 들떠 있었지만 내 마음만큼은 그와 정반대였다. 나는 한남동의 좁은 골목길을 따라 작업실로 향했다. 차가운 겨울바람이 얼굴을 스치고 지나갔다. 사람들은 손을 맞잡고 거리를 거닐고 있었고 어디선가 새해맞이 불꽃놀이를 준비하는 소리가 들렸다. 그런데도 내 발걸음은 묵직다. 어제 그녀에게 건넨 열쇠, 그녀가 받아들였지만 정말 여기에 왔을까? 나는 조심스럽게 작업실 문을 열었다. 문이 닫혀 있었다. 안에는 아무도 없었다. 하지만 그림은 그대로 있었다. 아니, 달라져 있었다. 나는 숨을 삼키며 다가갔다. 어제까지만 해도 미완성이었던 그림이 오늘은 완벽하게 완성되어 있었다.
캔버스 한가운데 그녀가 남긴 흔적이 분명했다. 부드러우면서도 강한 터치, 우리가 함께했던 순간이 이 안에 녹아 있었다. 나는 그림을 바라보며 손을 뻗었다. 그러다 문득 캔버스 한쪽 구석에 작은 글씨가 적혀 있는 걸 발견했다.
수진아, 우리 한 번 더 해볼래? 이번엔 우리를 위해서.
순간 심장이 멎는 듯했다. 나는 그림을 다시 한번 찬찬히 바라봤다. 그동안 나는 이 그림을 우리가 끝났다는 증거라고 생각했었다. 하지만 그녀는 여기에 새로운 의미를 더했다. 손끝으로 조심스럽게 덧칠된 부분을 따라가며 생각했다. 이건 단순한 후회일까? 아니면 진짜 다시 시작하고 싶다는 걸까? 나는 한동안 그렇게 서 있었다. 시간이 얼마나 흘렀는지도 몰랐다. 그러다 휴대폰을 꺼내 그녀에게 전화를 걸었다. 손끝이 떨렸다. 신호음이 몇 번 울린 뒤 그녀의 목소리가 들렸다.
여보세요.
어디야? 짧은 침묵이 흘렀다. 그리고 그녀가 조용히 대답했다.
한강.
나는 한숨을 쉬고 다시 입을 열었다. 우리 만나서 이야기할래? 그녀는 잠시 머뭇거리는 듯했다. 그리고 아주 작은 목소리로 대답했다. 나는 전화를 끊고 코트를 걸쳤다. 그림을 마지막으로 한 번 더 바라보고 작업실 문을 나섰다. 이건 또 한 번의 실수가 될 수도 있다. 아니면 진짜 새로운 시작이 될 수도 있다. 하지만 한 가지는 확실했다. 이번엔 도망치지 않을 거라는 것. 한강공원 12월 31일 밤 11시 30분. 공원에는 이미 새해맞이를 준비하는 사람들로 가득했다. 연인들은 서로 손을 맞잡고 있었고 가족들은 돗자리를 깔고 앉아 있었다. 그런데도 나는 그녀밖에 보이지 않았다. 그녀는 강가에 서 있었다. 차가운 겨울바람이 불어오는 가운데 손을 주머니에 넣고 있었다. 나를 보자마자 그녀는 천천히 고개를 들었다. 나는 조용히 걸어가 그녀 옆에 섰다.
왔네.
내가 오라며. 그녀는 작은 미소를 지었지만 금방 사라졌다. 나는 숨을 가다듬고 그녀를 바라봤다. 그림 완성했더라. 그녀는 천천히 고개를 끄덕였다.
그래, 글씨도 남겼더라.
응. 나는 가만히 그녀를 바라봤다. 그녀는 한참 동안 말을 하지 않았다. 그러다 조용히 입을 열었다. 나 사실 아직도 잘 모르겠어. 우리가 다시 시작하는 게 맞는 건지 아니면 그냥 또다시 상처만 주고받을 건지. 나는 씁쓸하게 웃었다.
그런 말하는 거 보니까 넌 이미 답을 알고 있는 거 아니야.
그녀는 눈을 깜빡이며 나를 바라봤다. 나는 숨을 내쉬고 말을 이었다. 내가 확신이 없으면 그냥 여기까지만 하자. 난 이제 더 이상 같은 실수하고 싶지 않아. 그녀는 입술을 깨물었다. 그리고 조용히 말했다.
그럼 내 마음은 어때?
나는 순간 말문이 막혔다. 나는 정말로 그녀와 다시 시작할 수 있을까? 아니면 이건 단순한 미련일 뿐일까? 멀리서 새해맞이 카운트다운이 시작되었다. 10, 9, 8, 사람들의 함성이 점점 커졌다. 나는 조용히 그녀를 바라봤다. 7, 6, 5. 그녀도 나를 바라봤다.
눈빛 속에는 수많은 감정들이 뒤섞여 있었다. 4, 3, 2. 그 순간 나는 결정을 내렸다. 1. 불꽃놀이가 터지기 시작했다. 하늘 위로 반짝이는 불꽃들이 퍼져나갔다. 환호성이 울려 퍼졌다. 나는 아주 천천히 그녀의 손을 잡았다. 그녀는 놀란 듯 나를 바라봤지만 이내 손가락을 살며시 감쌌다. 이게 맞는 선택일까? 모른다. 하지만 적어도 이번에는 후회하지 않을 거다. 이건 끝이 아닐 수도 있다. 어쩌면 진짜 새로운 시작일지도.